Range over function. 이게 Go 1.23에 추가된 기능이죠. 그래서 이거 누가 질문해 주셔가지고 저도 좀 봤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짧게 안 되겠다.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설명을 봐도 모르겠다. 설명 있죠? 문서가 근데 나름 잘 돼 있어요. 영어라서 그렇지. 따라가서 쭉쭉 읽어보시면 아, 이게 뭔지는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좀 복잡하죠. 이게 내용이 엄청 많죠. 내용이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잘 모르겠다. 저 같은 사람이 먼저 보고 설명을 해주기를 바란다 이런 거죠. 이것이 무엇인가? 제가 봤을 때 이것은 원제는 저기 generic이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Go가 Go의 기조는 사실은 옛날 Go는 <laughs> 옛날 Go라고 하기도 그렇죠. Go가 생긴 지 10년이 넘었나? 2009년인가? 10년 넘었죠. 2000 언제죠? 어쨌든 꽤 됐죠. 어쨌든 Go도 이제 역사가 상당히 됐으니까 뭐 자바나 뭐 이런 거에 비하면 아직 갓난애기지만 그래도 Go가 이제 어느 정도 teenager는 됐잖아요. Teenager는 됐으니까 옛날 Go는 뭔가 그 고집스럽어요. 고집스럽다. 고집이 있었어. Go의 고집이 뭐냐? 나는 직관성을 해치지 않겠다. 그러니까 코드를 보면 코드의 동작 내용이 나와야 된다. 근데 코드가 직관적으로 무엇을 할지를 표현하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숨겨진 요소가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Go는. 뭐 그게 어디 뭐 문서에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Go의 느낌이 옛날에는. 근데 이제 generic이 들어가면서 어떤 코드 자체가 그러니까 코드가 실제 동작하는 코드하고 달라지는 거죠. Generic은 틀이니까 틀에 맞춰서 컴파일러가 코드를 generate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동작하는 코드하고 이 틀하고는 다른 거죠. 비슷하긴 하지만.
그러니까 서로 다른 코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숨겨진 요소가 있는 거죠. 한번 generate 되는 과정을 거치니까. 그리고 generic이 한참 동안 사람들이 많이 요구를 했는데 다른 언어는 다 있으니까 뭐 자바스크립트, 파이썬은 없지만 어쨌든 그거는 generate 자체가 필요 없죠. 동적 언어니까. Anyway, Go는 뭐 C++이나 자바나 C샵이나 다 generic이 있는데 Go는 없으니까 generic을 넣어달라고 요청을 많이 했는데 그것을 꿋꿋이 버텨냈어요. 그러다가 1.18에 들어갔죠. 이 순간을 기점으로 뭔가 Go의 기조가 바뀌었다고. 그러니까 이 이전이 뭐 old Go면은 얘는 뭐 new Go고 뭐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고 보여지는데 어쨌든 이미 베렸다 이거죠. 이미 요 기조는 뭐 generic 넣었다고 해서 직관성이 그렇게 많이 해친 건 아니지만 anyway 어떤 약간 깨진 창문처럼 한번 깨졌더니, 깨진 창문 한번 깨졌더니 그 다음에 다른 창문 깨기는 좀 더 쉬워졌더라. 그런 거죠. 또 한편으로는 약간 음모론스럽지만 기존의 롭 파이크가 이 Go를 만든 롭 파이크가 Go를 떠나면서 이제 그 롭 파이크랑 같이 만들었던 러스가 Go를 맡아서 하면서 뭐 Go의 기조가 바뀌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 어쨌든 근데 generic 들어갈 땐 롭 파이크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때 뭐 권력상에 <laughs> 이동이 있었는지 어쨌는지 뭐 anyway 어쨌든 generic이 원죄를 지었고 이미 베린 몸이라서 그 다음 창문 깨기는 좀 더 쉬웠지 않았나, 그래서 이런 게 들어가지 않았나 한 생각을 합니다. 뭐 근데 왜 들어가는지는 알겠어요. 이게 왜 필요한지는 알겠는데 하, 굳이 이럴 거 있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는 저로서는 드는 거고 백문이 불여일코라고 한번 코딩을 보죠. 왜 들어가는지는 알겠어요. 사실은 뭐 지금 시간이 촉박한 관계로 빨랑빨랑 빨랑빨랑. Range of function. 자, 우리가 어떤 linked list라는 structure를 만든다고 쳐보죠. 이런 식으로 나머지 싹 지워버리고 자, linked list를 만든다. Linked list라는 놈이 있어요. 근데 내부에 노드 값은 우리가 숨기고 싶어. 그래서 노드는 이렇게 소문자로 만들어서 숨길 수 있게 했어요. 그리고 add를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root를 만들고 root부터 하나씩 하나씩 tail에 넣어서 이제 맨 끝에다가 이제 계속 붙이는 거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add 1, 2, 3 이렇게 했어요.
4, 더 넣죠. 5, 6, 7, 넘기면 10까지. 으야. 8, 9, 10. 이렇게 넣었다. 나는 이거를 순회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1부터 시작해서 10까지 쭉 한 바퀴 돌고 싶어. 근데 문제는 나는 내부 값을 외부 패키지에서는 내부 값을 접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 다 소문자잖아요. 지금 같은 패키지라서 접근할 수 있는데 다른 패키지라 그러면은 내부 노드 값을 접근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linked list 쪽에서 뭔가 순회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 줘야 돼요. for문을 통해서 이걸 돌 수 있는 걸 만들어 줘야 된다. 그럼 이걸 어떻게 했냐? 뭐 방법은 있었죠. 기존에도. 예를 들면 뭐 이런 놈을 만들어서 iterator라는 놈을 만들어서 얘는 내부에 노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iterator를 만들어서 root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요 iterator의 이제 멤버 function으로 뭐 is valid라든가 i.n이 nil이 아니면 valid한 거고 그리고 뭐 next로 가는 거 이렇게 만들면 이제 순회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뭐 이거 뭐야, 순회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for i는 iterator 받아서 i가 is valid 하면 계속 도는데 돌 때는 점 next로 돈다. 아, next가 아니고 next. Next로 돈다. 그래서 아, 여기서 이제 값을 가져와야죠.
자, 이렇게 해서 fmt print ln get 이렇게 하면 그래서 이제 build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0 출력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iterator라는 거를 뭐 우리가 만들어서 노출시키면 돼요. 그래서 한 칸씩 전진할 수 있고 뭐 내부 값도 가져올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근데 누군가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게 귀찮다. 모양이 이쁘지 않다. 뭐 이렇게 매번 이렇게 만드는 게 힘들다. 그 다음에 뭐 확장성이 떨어진다. 어떤 표준화된, 그러니까 보편화된 방식이 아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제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나는 그냥 이런 형태로 하고 싶다. 나는 니즈가 생긴 거예요. 나는 range 쓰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얘는 range가 안 돼. 왜? Range는 기존의 slice나 map이나 뭐 채널이나 이렇게 기존 그 내부 타입들, 내부의 컨테이너 타입들만 가능한 거죠. 우리가 만든 이런 custom한 이런 타입은 컨테이너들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하고 싶어. 해줘! 이라는 거지. 해줘라고 한 거지. 해줘! 해줘, 해줘. 그래서 만든 게 Range over function. 야, 그러면은 우리가 함수로, 함수 포인터를 통해서 이걸 하게 해줄게. 해줘 하니까 만들어진 거가 얘다. 어떻게 만들었냐? 자, 보죠. Linked list의 멤버로 만약에 뭐 all이란 놈이 있으면 이런 놈을 반환하겠다. Iterator라는 그 패키지가 새로 생겼어요. 이번에 들어가면서 여기에 이제 sequence라는 놈이 있는데 얘가 뭐냐면은 function인데 function을 인자로 받는 function이에요.
아, 좋아요. 얘를 반환하면 얘를 이런 형태, 이런 시그니처를 갖는 함수를 함수 포인터를 함수를 반환하면 내가 이 함수를 통해서 이 range가 가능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 만든 요거를 하면 이게 돼요. 되잖아. 지금 빨간 줄이 없어졌잖아. 이게 돼요. 그럼 요거를 어떻게 만드냐? function인데 function을 받는 함수 포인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 안에서 이제 for문을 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element를 하나씩 돌면서 그 yield 함수를 호출해 주는 거죠. 근데 얘가 return false라면 거기서 그 for문을 끝내야 돼요. 그리고 n은 한 칸씩 전진한다. 자, 이렇게 만들면 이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잠깐만. V는 Range. 어, 잠깐만요. 아휴. 네, 나오죠? 근데 왜 아까는 저랬지? 1, 2, 3, 1, 2, 3, 4, 5, 6, 7, 8. 뭐가 이렇게 많이 호출되는 거야? 1, 2, 3, 4, 5, 6, 7, 8, 9, 10. 하여튼 빼고 나오면 이렇게 해줘. 구분자를 넣고 네, 두 번 출력됐죠? 네, 됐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아, 깔끔하지 않니? 라는 거죠. 앞에서 봤던 요거하고 뒤에서 봤던 요거하고 요게 깔끔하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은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정의하는 거하고 앞에서 했던 요거하고 보면 아, 이거 깔끔하다. 깔끔하기 때문에 좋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요래서 이 Range over function이 들어갔다. 이걸 하려고. 그러니까 generic으로 통해서 우리가 generic이 늘어가면서 이 custom 컨테이너들이 생겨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형태의 컨테이너들이 만들어졌어. 근데 iterate 하기가 까다로워. 막 이렇게 막 코드를 많이 써야 돼. 그러니까 아이, 싫어. 안 이뻐. 해줘 해서 나온 게 얘다. Range over function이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iterator 패키지의 이 시퀀스. 얘가 function의 function을 받는데 이것이 무엇이냐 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동작하냐. 보면은 이게 얘가 function이잖아요. 이게 얘의 return 값이 function이에요. 근데 V는 뭐냐면은 value거든요. Function의 range를 돌렸는데 value가 나와. Value는 integer예요. 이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하는 이게 이제 아, 짧아서 편하긴 뭐 되는 건 알겠는데 왜 되지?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이게 왜 되지? 얘는 function인데 왜 function의 range를 돌리면 value가 나오지? 하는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 의문은 컴파일러가 해주겠다는 거예요. 컴파일러가 요거를 해결해 주겠다. 내가 이거를 말이 되게 해결해 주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짜면 이게 function이잖아요. Range로 value를 function을 돌려버리면 <clears throat> 이거를 컴파일러가 이렇게 바꿔주겠다는 거예요. 봐봐요. 아, 요거 range 빼고. 요거 function이죠. 그러면 function f, 그 f를 호출하는 거예요.
Function 인자는 다시 function을 넣어야 되니까 이 function을 만들어서 인자로 넣어서 호출하는 거죠. 이렇게. 만약에 value 2가 2면 지금 여기 이 부분 이 브레이크 걸렸죠. 브레이크를 return false로 바꿔가지고 브레이크 처리하고 아니면 이렇게 해갖고 요걸 하고 그 다음에 for문의 끝이나 continue를 만나면 return true로 바꿔서 하겠다는 거예요. 자, 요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function이잖아. 이거 받아서 이게 뭐죠? 함수가 function에 function을 받는데 아이씨. Function int를 받고 bool을 반환하는 함수죠. 그래서 만약에 v가 2면 여기서 return false를 하고 아니면 fmt println v를 찍고 그리고 return true를 한다. 자, 이런 애죠. 이런 걸 호출하면 된다. 호출한다. 그래서 여기서 go build를 해서 자, 그러면 2니까 1밖에 안 찍죠. 요거를 뭐 4라고 했다. 그리고 얘도 이제 똑같이 여기서 if v가 4면 break 했을 경우 두 개가 이제 자, 똑같죠? 1, 2, 3까지만 찍히죠? 그러니까 보시면은 앞에서 이렇게 range를 돌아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거는 경우 이런 게 있으면 나는 컴파일러가 이런 형태로 바꿔주겠다는 거예요. 지금 얘가 function이잖아. 이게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코딩을 해야 돼요. 이게 맞지. Function이니까 function call을 해갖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면은 어 그래, 요거 함수 따라가죠? 어 그래, 얘가 function이구나. 어 얘 이런 function은 이렇게 동작하는 거구나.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니까 뭐 물론 복잡하긴 하지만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코드만 가지고 따라갈 수 있죠. 코드만 가지고 따라갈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적으면 얘가 뭐지? 보면 어 function이야. Function을 반환하네? 근데 range를 도는데 value가 나오네? 이거 모르겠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숨겨진 요소가 생기는 거예요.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컴파일러가 이렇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알아서 잘, 알잘 깔딱새. 근데 이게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이 동작 자체가. 이런 거를 모르면 뭐 되는 건 알겠는데 자기 표현력, 그러니까 자기 표현력이 떨어진다. 코드가 코드 스스로 자기 동작을 설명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물론 저는 뭐 이상주의자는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지. 뭐 이해는 하겠어. 예, 이해는 하겠다는 거죠. 뭐가 불편한지도 알겠고, 어떻게 하고 싶다는 것도 알겠고, 이런 것도 뭐 그래 좋지 뭐 이렇게 쓰면 깔끔하네. 이렇게 쓰는 것보다 얼마나 깔끔해요. function에 function 호출하는 것보다 Range 돌면 좋네. 뭐 이런 거지. 그리고 요 안에 요거 만드는 사람은 요 컨테이너를 만드는 사람이 만드는 거니까 이건 나는 관심 없다는 거예요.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 컨테이너를 쓰는 사람 입장에서 얘가 무슨 function을 만들든 간에 나는 뭐 range만 돌면 되지 뭐 이런 거지. 근데 이게 자기 표현력이 떨어진다. 이 코드 자체가 스스로의 동작을 설명하지를 못한다는 거죠. 야, range가 설명하고 있지 않니? Range가 이 안에 규칙이 그런 거야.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말할 수도 있고. 근데 이건 뭐야? break를 return false로 바꾼다고. Break하고 return false는 다른 거지. 근데 바꿔버린다. 내부에서. 얘도 바뀌지만 얘도 바뀌어요. 얘도 바뀌어. for도 바뀌어. for문도 for문이 아니야. 사실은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거 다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뭐 모르겠다. 좋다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해야죠. 근데 불만은 있는 거죠. 우리의 옛날에 그 작고 귀여운 Go가 이런 괴물이 돼가는가 싶기도 하고. 근데 모든 언어가 다 그래요. 자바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참 좋았어요. 심플하고. 근데 자바가 이제 계속 가면서 막 뭐가 덕지덕지 붙더니 지금은 엄청난 놈이 되었죠. C샵도 그래요. C샵도 뭐 처음엔 좋았죠. 근데 막 덕지덕지 붙더니 지금 막 async, await 막 나 다 이해는 해요. 다 그런 거 필요하건 알겠어. 근데 좀 아쉬운 점은 있다. 는 겁니다.